이제 90년대 후반에 이별을 했어요.
예.
이별하고 뭐 이제 연애 못하고 계속 이제 혼자 노래만 하고 곡 쓰고 음악하고 그 시간이 기니까 새로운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가상연애 고백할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가사 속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저 상대방은 내가 자기를 좋아하는지도 몰라요.
아, 진짜로요?
예, 좀 그런 사랑. 뭐라 그러죠? 이렇게 쫄보 같은 너무 좋으면 고백 못하는 거 알죠?
맞아.
예.
찌질이.
예, 또 역시 사랑하기 전에도 찌질이. 예.
이 노래에 등장하는 애니가 그러면 다 그냥 만들어낸.
상상인물이잖아.
예, 그렇죠. 그냥 애니란 말이 툭 튀어나왔던 것 같아요.
아니 형님, 이게 왜냐면은 지금 궁금한 게 그 당시 우린 기억이 나니까 이 애니로 오해받았던 분들도 막 있지 않아요 혹시?
아, 이게 그 당시 저하고 이영애 씨하고 이제 아주 특별한 사랑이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었고, 근데 되게 친했어요.
연예인분들 중에도 예. 예.
이거 이영애다.
그렇지, 영애니 해가지고
예. 예. <laughs> 예, 근데 제가 그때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예.
이영애니 해가지고 애니. 예, 맞아. 예전에 이게 있었어.
예.
진짜 오해를 받았어요?
아니, 이건 오해까지는 아니고,
예.
작은 에피소드죠.
지금 내가 퍼뜨렸다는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미 이영애 씨는 그때 이미
예.
아, 그럼요.
요정이었고, 예, 산소, 그때 산소 같은 여자.
예. 예.
예, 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아닙니다.
맞아, 맞아. 예. 상상을 하면서 그 생각했던, 썼던 곡. 이 곡은 누가 불러주시나요?
예.
어떤 애니?
이게 무진이 것 같아.
어떤 애니?
맞아. 아직 연애를 제대로.
아, 애니. 가장 애잖아요.
예.
아직 애니까.
예.
네.
예.
애니까.
네, 맞아요.
무진이.
아니, 선곡은 어떻게 하게 됐어요?
사실 뭔가 확실한 대상이 있는 노래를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서 바로 고르게 되었습니다.
네.
야.
하여튼 어디선가 들을 무진이의 애니가 즐거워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뭐 그 애니 얘기 한번 들려보죠.